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오입니다. 오늘은 정말 대박 팩이 도착하여 까보았습니다. 바로바로 미국판 마리 프리미엄 토너먼트 컬렉션 팩인데요. 정말 어렵게 직구한 카드인데 지금은 가격이 더 많이 올랐더라고요. 일단 안에 어떤 구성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구성품 소개가 있네요. 영어 울렁증이 있어서 대충 보겠습니다. 먼저 마리 트레이너 카드, 즉 슈퍼 레어 카드 한 장과 레어 카드 3장이 들어있다고 하고, 슬리브 65개 등등 있는 것 같습니다. 뒷면에도 마리의 정면 사진이 있군요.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꼭지가 있어서 쉽게 뜯어지네요. 자, 안에를 살펴보면은 우선 카드 함이 있고요. 그리고 와, 이거 샤이니스타 버전의 트레이너 마리 슈퍼 레어 버전이죠. 이제 영어 버전으로 나왔고요. 또 65개의 카드 슬리브가 들어있어요. 참 귀엽습니다. 그쵸? 그리고 엄청 큰 마리코인도 들어있네요. 자, 제 엄지손가락에 5배는 되는 것 같은 이 마리코인. 네, 존버하면 모르겠죠? 도지코인처럼. <laughs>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독 화상 코인이랑 또 핑크색 데미지 주사위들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리의 카드 보관함인데요. 열어보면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에는 다양한 미국 카드 팩들이 엄청 들어있습니다. 자, 앙천의 볼트 태클인 것 같고, 폭염 워커, 이거는 이제 저희 칠흑 백은 세트 같고요. 그리고 영격, 일격 팩들인 것 같네요. 우선 앙천의 볼트 태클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팩은 이 뜯기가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까지던데. 네, 이렇게 깠습니다. 자, 미국장, 뒷장 코드가 있죠. 게임 쓰실 분 쓰시고요. 자, 뒤에서 4장을 앞으로 옮기면 에너지 카드가 제일 먼저 나오겠죠. 자, 뿔충이, 그리고 스타디움 카드, 매더, 전기계, 피콘, 전 모르겠고, 포체나, 그리고 파이리 귀엽네요. 그리고 채도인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뭔지 모르겠지만 꽝입니다.
자, 두 번째 팩은 아마 뭐 포겸워커랑 비슷한 카드인 것 같은데, 네, 이번에도 잘 뜯었습니다. 자, 코드 여기 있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옮기면 풀에너지, 그리고 모르겠고 디에드, 데기라스, 아차모, 잘 모르겠고, 이제 반달곰, 아차프, 쪼마리, 그리고 리버스 홀로 푸크린이네요. 오! 그리고 다테우진의 VMAX 카드. 영어 버전의 다테우진의 VMAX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 영문판은 레어 카드가 잘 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 그래도 두 팩 만에 나와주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백은 칠흑 합친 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놓고, 그치. 네, 이제 미국 팩 이제 뜯는 법을 체득했습니다. 자, 코드 여기 있고요. 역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옮기면 에너지 카드가 네, 풀타입. 모르겠고, 의사, 레디안, 캐스트퐁, 이름 까먹었어요. 그리고 가보리, 랄토스, 벌레, 그리고 리버스 홀로 체키몽, 그리고 오! 뭐야? 세이버리 트레이너 카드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제 금손이 여기서 또 발동하나요? 저희 연달아서 지금 레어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 기세를 몰아서, 자, 네, 여기에 틈새로 손가락을 넣어서, 네, 체득한 줄 알았는데 잘 못하겠네요. 네, 자, 코드 여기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자, 에너지 카드, 네, 강철, 럭키 에너지, 폴리곤 2, 라부트, 모르고요. 자, 디그다, 연번인가요? 네. 네, 잠시만. 네. 그리고 우라우스, 그리고 리버스 홀로. 저 잠시 카메라 조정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루가루암 홀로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제 세 팩이 남았는데요. 이번엔 일격, 영격 우라우스 팩을 한번 까볼까요? 이거는 쉽게 까지네요.
자, 역시 코드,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옮기고, 네, 격투 타입 에너지, 그리고 연격 에너지, 그리고 두루마리, 뚜꾸리, 독미러, 그리고 피그점프, 그리고 네, 이번 팩은 좋은 팩이 나올지. 이번 팩은 꽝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말 두 팩밖에 안 남았습니다. 레어 카드는 뭐 두 장은 나왔는데, 욕심으로는 하나 정도는 특별 일러스트 카드 같은 거 하나 정도는 나왔으면 하는데요. 자, 역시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옮기고, 그리고 네, 격투 에너지가 또 나왔고요. 네, 트레이너 카드들, 라프라스. 과연 이번 팩은, 자, 리버스 홀로, 그리고 마지막, 보스로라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팩입니다. 자, 마지막 팩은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너 카드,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자, 불타입 에너지. 역시 이름들은 다 까먹었습니다. 자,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자, 뚜꾸리, 독미러, 그리고 뭐 소용돌이, 그리고 헬가 홀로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 일단 나온 카드들을 한번 다시 종합해보면, 세이버리 슈퍼 레어 트레이너 카드랑 다테우진의 VMAX 카드가 나와주었고요. 자, 대망의 마리 카드 팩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팩을 뜯었고요. 네, 코드 쓰실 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샤이니스타에서 나온 포켓몬계 아이돌 마리 슈퍼 레어 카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홀로 카드, 마리 사인이 들어가 있는, 여기 사인 보이시죠? 마리 트레이너 카드가 총 3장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서 총 4장의 마리 트레이너 카드가 있고요. 이거 한번 이번 슬리브 받은 거에 한번 넣어볼까요? 슬리브도 이뻐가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자, 뒷면도 마리, 그리고 앞면도 마리. 아유, 왔답니다, 왔다. 특별히 네, 탑로더에 넣고 네, 고이 모셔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은 미국판 트레이너 마리 프리미엄 팩을 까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이쁜 카드들을 보게 되어 아직까지도 정말 신나 있습니다. 자, 트레이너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꼭 구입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끝!